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네, 막연하고 궁금한 표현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참 저도 낯설은 일인데 그걸 보고 매우 신기하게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어서 소개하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아주 귀엽고 착한 반려견이 있는데요. 일주일에 두세 번 산책을 나갈 때 산책길에 만나는 다른 강아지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강아지들의 경향을 보면 대부분 크게 두 가지죠. 으르렁으르렁 거리면서 싸납게 짖고 험상궂게 우리 아이를 노려보고 달려들 태세, 그런 경향의 강아지가 있고요. 또 다른 쪽은 엄청난 구애를 하듯이 꼬리를 흔들면서 우리 아이한테 막 달려드는 아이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7살인데요. 벌써 7년여 동안 꾸준하게 산책을 해왔는데 처음에는 더 당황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걔가 싸납게 짖고 달려들고 우락부락하게 하든 구애를 하든 우리 아이는 산책을 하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만나면 우회를 하는 겁니다. 가볍게 이렇게 그냥 돌아서 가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싸나운 아이를 만나서 무서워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얼마 있다가 또 이렇게 살갑게 막 귀엽게 친해지려고 다가오는 아이한테도 그냥 무심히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아, 이 아이가 너무 사회성 없는 거 아니야? 뭐야? 어? 좀 친하게도 지내고 그러지. 저희들도 산책을 하면서 많은 거를 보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을 하는 강아지는 저희 아이가 처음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가 강아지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니까요. 아, 그거 잘못됐어. 사교성이 부족한 거고 너무 폐쇄적이야. 아이한테 안 좋아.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하시는 분이 계실 것도 같고요.
그런데 저는 반대 입장입니다. 저는 굉장히 괜찮다는 쪽입니다. 즉, 그래, 좋아. 그렇게 그런 거 원치 않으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가볍게 우회해서 가는 거야. 나가서 나온 취지가 친구들 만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맑은 햇살, 푸르른 공기, 신선한 흙냄새, 풀냄새 맡고 같이 식구와 같이 산책하러 온 거 아니야? 그럼 그거에 그냥 만끽하면 돼. 이런 듯한 취지로 쭉 산책을 하는 그거. 저희로서는 너무 안 좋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 지가 벌써 7년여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너무 당연하게 하고, 한편은 저는 대견하게 보기도 하는 쪽입니다. 잠깐 우리 아이의 사진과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너무 귀엽고 착하고 그렇습니다.
뭐야?
네.
응? 뭐 할까? 어?
어쨌든
뭐 할까?
종은 토이푸들이고, 그런데 7년 동안 보면
뭐 하지? 뭐 하지? 뭐 하러 가지? 이렇게 갸우뚱 갸우뚱. 어?
많이 신체적으로 아프고 병이 들어서 많은 치료를 한 경우도 거의 없었고, 늘 건강하게 유지했고, 너무나도 착하게 저희 식구와 같이 잘 살고 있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귀염둥이야. <laughs>
한편으로 좀 유치한가요? 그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이렇게 살아보면 꼭 그렇게 유치하다고만 볼 수 없는 것은, 우리한테도 매일매일이 내가 아무리 작심하고 다짐하고 결심하고 정말 엄청난 그런 걸 한다 손 치더라도 흔들리거든요. 매일매일 즐거울 때도 있고, 더 내가 민감하게 느껴지는 일들이 다가오면 내가 굉장히 또 힘들어하고 내가 구애를 받게 되고 내가 공격적으로 바뀌기도 하고 방어적으로 바뀌기도 하고, 그러면서 내 삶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등등 여러 느낌을 갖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저런 일들 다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냥 지나가면 돼.
그렇게 한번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뭐 좋다, 싫다, 사실 그런 거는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냥 그저 그런 일일 뿐인 거지, 좋다, 싫다라고 규정하고 인식하는 것은 나 자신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거일 뿐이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명한 경전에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극한 도는 하나도 어렵지 않다. 다만 좋다, 싫다를 분별하지 아니하면 바로 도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말씀을 같이 공유하고 싶었던 겁니다. 웃음으로 즐겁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이 시간에 또 한편으로 마음 무겁고 힘겹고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가장 먼저 응원하고 위로하고 화이팅을 보내고 싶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앞에 있는 애청자 여러분, 바로 본인이 가장 최고의 주체입니다. 가볍게 본인을 느끼시고 본인을 사랑하시면서 본인을 감싸시면서, 그러려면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야 되겠죠. 마치 원숭이가 우리 안에 있는 바나나를 집으려고 철창살을 손에 집어넣었다가 바나나를 움켜쥐었는데 먹어야 되니까 꺼내려고 그러는데 창살에서 바나나가 걸려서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바나나를 먹고 싶은 욕심은 있고, 근데 쇠창살에서 나올 수는 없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요?